유튜브 댓글 안에 한 가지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하나. 최영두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인데요. Life warranty, 자전거를 사면 life warranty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럼 life warranty 뭔가요? 그래서 저희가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하시고 궁금해 궁금해하시고 계시는 내용 같아가지고 warranty, life warranty 뭔지 간단하게 저희가 한번 포인트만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프레임 제조사가 있습니다. 프레임 제조사가 있는데 프레임 제조사에서 최초의 구매자가, 자, 최초의 구매자 밑줄 쫙쫙, 최초의 구매자가 해당 제품을 처음 구입한 시점부터 그 제품에 대해서 그 제품이 파손될 때까지 보통 그 책임을 지겠다, 교환을 해주겠다, 혹은 그 프레임의 품질에 대해서 보증을 하겠다 라고 하는 게 보통 life warranty입니다. 네. 근데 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나 바셀에서 중고 샀는데, 나 디클에서 중고 샀는데 뭐 어쩌라고. 근데 보통 그렇게 중고 구매자분들이 다시 warranty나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warranty에 대한 요청을 하셨을 때는 제조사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life warranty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차 구매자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보통 warranty 기준이 보통 일 년, 이 년, 뭐 오 년 뭐 그렇게 갑니다. 제조사마다. 근데 각 제조사마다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마 기준들이 조금씩 다 다르게 적용이 되고 있을 것 같아요. Life warranty하고 뭐 단기 warranty겠죠. 뭐 일 년 warranty, 이 년 warranty, 오 년 warranty. 솔직하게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예를 들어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어, 제일 많이 크랙 가는 부분이 그 디스크 마운트 아시죠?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는 부분, 예, 브레이크 들어가고 그쪽에서 규정을 지킨 상태에 뭐 rear 로터 한계점이 뭐 백육십 밀리미터다, 백팔십 밀리미터다, 뭐 백팔십 밀리미터가 끼, 끼세요 라고 했는데 보통 일 년 warranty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브레이킹 열, 바퀴가 회전합니다. 브레이크를 잡아요. 탁! 탁 걸리죠. 이 데미지가 누적돼서 많이 크랙이 갑니다. 근데 일 년 warranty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부분에 대한 크랙이 일 년 내에 발생했을 때 warranty를 받을 수가 없어요. 네, 없어요. 근데 life warranty 프레임이다라고 하면은 같은 부분의 내용이 규정을 잘 지켜지는 사용 조건 하에서 오 년이 지나도 혹은 십 년이 지나도 그 부분에 대해서 데미지를 입게 되면은 그때도 보증을 해준다라는 얘기죠. 근데 가장 큰 차이는 그거예요. 이 차이가 되게 많이 큽니다. 그래서 보통 올마운틴 프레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년 warranty 혹은 일 년 warranty를 많이 권장을 하고 있고요. 그 올마운틴 프레임들은 life warranty 자체가 많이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체 또 혹독한 환경에서 타다 보니까요. 그래서 life warranty는 간단하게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초의 첫 구매자한테만 부여되는 warranty 그 보증을 life warranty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우리 그 우리 지금 다 풀 쇼크 타잖아요. 다 올마 혹은 뭐 enduro 혹은 뭐 트레일바이크든. 근데 앞삼각 메인 프레임 앞쪽하고 뒷삼각 뒤쪽하고요, 생산 시기부터 시리얼이 다르게 관리됩니다. 지금 이거 가지고 당해보신 분들은 벙 찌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어느 브랜드든지 똑같아요. 뭐 산타크루즈, 뭐 아이비스, 예띠, 트랜지션 뭐 다다다다 있는데 시리얼이 다르다. 그 얘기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십칠 년식, 십칠 년식의 트랜지션의 페트롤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까봉, 페트롤 까봉을 타고 있어요. 카본을 타고 있는데 뒷삼각에서 크랙이 났습니다. 십칠 년도에 구매했고 warranty가 살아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나는 검은색의 M 사이즈를 타고 있었는데 제조사에서는 검은색이 없다는 이유로 빨간색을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이즈는 맞게, 맞춰야겠죠. 왜냐면은 그 휠베이스하고 요 높이, 예, standover가 바뀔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건 똑같이 주는데 안 된다라고 하면 빨간색이나 혹은 하늘색 다른 색깔로 warranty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관리된다는 점, 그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그 최영도님 질문으로 warranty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짚어봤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필요하신 내용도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엠케이디에스 게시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